우동의 채굴장에 갇힌 루피는 레일리와 센토마루를 떠올리며 그들의 무장색 패기를 익힌다면 카이도의 단단한 비늘도 깨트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효고로를 만나 유행, 즉 류호에 대한 개념을 배운 루피는 이후 효고로 이상의 무장색 패기를 선보이며 당당히 카이도가 있는 오니가시마로 향합니다. 작중 루피는 그동안 몇몇의 인물들을 통해 자신의 실력과 능력을 키워올 수 있었는데요. 루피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듯 원피스의 세계관에서는 여러 인물들이 다양한 분야에 걸쳐 스승을 만나 성장해가는 모습을 꽤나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원피스 속 최고의 스승 탑 텐으로 가장 인상적이었던 스승들을 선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십 위는 스모커입니다. 사실 스모커의 경우 타시기와의 관계에 있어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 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중 타시기에게 여러 영향을 주었던 대사를 되짚어 본다면 그들의 관계는 상사와 부관의 관계라기보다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 볼 수 있겠다고 생각되어 순위에 포함시켰는데요. 나름 외적으로 험한 이미지를 가진 스모커는 그동안 내면의 따뜻함을 보여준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바지에 아이스크림을 묻힌 아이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 장면이나 승부에서 진 타시기에게 더욱 강해지라며 다독이는 모습은 우리의 무뚝뚝한 아버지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죠. 타시기의 해군으로서의 성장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응원해주는 스모커가 십 위에 선정되었습니다. 구 위는 피셔 타이거입니다. 태양해적단의 초대 선장으로 세계 귀족의 노예 해방의 주역인 피셔 타이거는 징베의 멘토로도 유명하죠. 태양해적단에 합류한 징베는 어인들을 노예로 여긴, 또 노예 해방을 죄라고 여긴 인간에 대한 반항심과 적개심은 그를 난폭하고 과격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런 그에게 자비를 베풀라며 도가 지나친 징베와 아론에게 인간을 죽이면 패배라는 말과 함께 자유와 해방에 대한 의미를 강조했던 것이 바로 피셔 타이거죠. 그런 그의 가르침이 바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의리, 즉 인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징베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여 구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팔 위는 코시로입니다. 어린 시절 조로의 검술 스승으로 일심도장의 사범이었죠. 그는 와노쿠니를 위법 출국한 시모츠키 코자부로의 아들로 와노쿠니의 검술을 가르쳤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무튼 차분한 성격으로 자신의 딸인 쿠이나와 조로를 가르쳤으며 무엇보다 조로가 미호크를 만나기 전 모든 검술의 기초는 이 코시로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작중 최강의 검이란 베고 싶은 것만 베는 힘이며 닿는 것을 모두 상처 입히는 검은 검이 아니라는 가르침은 중요한 순간에 조로에게 큰 깨달음으로 변화했다는 점에서 높게 평가해 팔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칠 위는 몽키디 가프입니다. 해군 영웅이라 불리는 가프는 코비와 헤르메포의 스승이기도 하죠. 이 셋의 이야기는 코비와 헤르메포의 분투일기라는 표지 연재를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폭정을 일삼았던 해군 대령 모고는 루피에게 패하며 범죄자로 전락해버리고 본부로 압송되던 그는 자신의 아들인 헤르메포를 인질 삼아 가프에게서 도망치죠. 이후 코비와 헤르메포는 기개를 보여주었고 서로가 자신의 책임이라며 자신들의 한심함에 눈물을 흘리며 사죄하는 모습에 둘을 자신이 맡겠다고 이야기하는 가프의 모습이 그려졌었습니다. 현재 코비와 헤르메포는 각각 해군 대령과 소령으로 진급하여 나름의 간부로서 지휘를 해가고 있는데요. 자빌꾼의 눈물만 많던 둘을 당당히 해군 간부로 키워낸 것이 가프이기에 칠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육 위는 몽키디 드래곤입니다. 지위와 재산에 눈이 먼 부모를 뒤로한 채 자유를 찾던 사보는 귀족들의 이기심을 부끄러워하며 울부짖던 인물이죠. 그런 사보의 목숨을 살려주고 혁명군의 길에 들어서게 한 인물이 바로 드래곤입니다. 사보는 이미 뛰어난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었기에 드래곤에게 직접적으로 가르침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용접권을 단련한 사보는 해군 중장인 바스티유를 압살했고 능숙하지 못했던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으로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인 바제스마저 제압할 정도의 강자로 거듭났죠. 스승의 진가는 제자를 통해 증명된다는 말이 있는데 드래곤이 존재했기에 지금의 사보도 존재한다고 여겨져 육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오 위는 주라클 미호크입니다. 세계 최강의 검사라 칭송받는 미호크는 세계 제일의 대검호를 꿈꾸는 조로의 스승이기도 하죠. 둘의 첫 만남은 이스트블루에서였습니다. 실력면에서 현격한 차이를 보이며 조로의 검사로서의 정신을 높게 평가했던 미호크는 훗날 자신의 성장을 위해 또 더욱 강해지기 위해 자신을 찾아온 조로를 대인배와 같은 마음으로 허락하죠. 그리고 그에게 패기를 사용하는 법, 즉 흑도에 대해 가르쳐 주었는데요. 흑도를 깨우치기 전까지는 술도 금지시켰다는 이야기 속에 호탕하지만 엄격한 스승이었을 미호크의 모습이 그려지기도 합니다. 조로에게 검사로서의 정신을 코우시로가 가르쳤다면 한 단계 더 강력해진 실력을 키워준 존재가 바로 미호크라고 생각되어 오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사 위는 제프입니다. 작중 상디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준 인물이죠. 그는 과거 쿠쿠 해적단의 선장 겸 요리사로 붉은 다리라는 이명을 갖고 있는데요. 이는 요리사로서의 본분을 잃지 않기 위해 손을 사용하지 않는 전투 방식을 고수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정신은 상디에게도 전달되어 그 또한 발차기를 전투 방식으로 고수하고 있죠. 작중 돈이 없는 거지든 구해줄 가치가 없는 악당이든 상관없이 먹고 싶어하는 마음만 있다면 마음껏 음식을 먹이는 모습에서 요리사로서의 신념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상디의 기사도 또한 남자는 여자를 건드리면 안 된다는 제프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여러 장면을 통해 살펴볼 수 있었죠. 누군가에게 이러한 신념을 심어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스승 본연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삼 위는 히루루크입니다. 기적을 꿈꾼 돌팔이 의사 히루루크는 초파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친 인물이죠. 사실 그의 치료법은 병을 낫게 하는지조차 의문스러운 것이 사실인데요. 그런 그가 의술의 길에 선 것은 자신이 앓았던 심장의 불치병을 숲을 가득 채운 벚꽃을 보고 기적적으로 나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적의 벚꽃을 겨울섬에 꽃피우고자 연구를 거듭했던 것이죠. 그런 그의 앞에 파란 코를 가진 초파가 나타났고 둘의 관계가 깊어지는 만큼 히루루크의 연구도 결실을 맺을 수 있었지만 결국 깊어진 병으로 인해 히루루크는 초파와의 이별을 결심합니다. 이후 내용은 모두 잘 알고 계시기에 생략하고 의사가 되고 싶다는 초파에게 될 수 있다는 용기 가득한 말을 남긴 히루루크. 자신의 진심 어린 마음을 표현할 줄 알고 또 상대의 진심을 알아볼 수 있는 진정한 스승이라 생각하여 삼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이 위는 실버즈 레일리입니다. 루피에게 패기를 가르쳐준 인물이죠. 이 년 중 일 년 반 동안 루피에게 삼색 패기의 기초를 심어주며 신세계로 나아갈 그에게 가장 큰 힘을 선물했다고 생각됩니다. 작중 견문색을 단련시킬 때에는 눈을 가린 상태에서 기척만으로 공격을 백 번 피하지 못하면 밥을 주지 않는 치사하지만 루피에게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그를 교육하는 모습에서 그의 지혜로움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단순한 기술 전수뿐만 아니라 세계에 대해 논하며 앞으로 마주하게 될 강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는 모습에서 서로가 점점 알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특히 기어포스에 대한 이야기에 루피는 오히려 자신답게 기어포스의 파워를 올리는 선택을 함으로써 스승의 생각을 뛰어넘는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해적왕이 될 루피, 그가 신세계로 향할 때 가장 큰 선물을 선사했던 레일리이기에 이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일 위는 제파입니다. 해적과 해군 모두를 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는 해군 영웅 가프와 전 해군 원수인 센고쿠와 동기이자 어깨를 나란히 했던 전 해군 대장이죠. 과거 그는 해군의 교관으로서 활약하며 현재 해군 전력의 주축이 되는 인물들의 성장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해군 병사들을 키워낸 사나이라는 가프의 평가처럼 그의 손을 거쳐간 해군들은 그를 선생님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가 키워낸 대표적인 인물이 현 해군 원수인 사카즈키, 퇴역한 해군 대장인 쿠잔, 그리고 키자루까지 일부 시점의 삼 대장은 모두 그의 손으로 키워냈습니다. 또한 이 외에도 해군의 주요 전력이라 평가받는 장성급, 영관급의 간부들은 모두 제파의 손을 거쳤다는 사실은 해군 전력의 대부분을 제파가 만들었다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어린 시절 정의를 지키는 영웅 제트라는 이름을 붙였던 그였기에 지금의 모습이 더욱 안타깝게 다가오지만 교관으로서 또 스승으로서 해군에 끼친 영향이 지대하다고 판단되어 일 위에 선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원피스 속 최고의 스승 탑 텐을 살펴보았는데요. 순위 외에도 캐럿에게 영향을 미친 페드로나 상디를 단련시킨 이반코프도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루피에게 있어 가장 큰 스승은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크로코다일에게 죽을 위기를 겪다 결국 승리해낸 모습이나 에넬과의 전투에서 보여준 저력, 그리고 계속해서 전투를 통해 성장해가는 루피의 모습 속에서 해적왕을 꿈꾸며 목표를 위해 나아가는 길 위에서 자신이 마주한 소중한 경험들이 루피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와노쿠니에서 루피는 얼마나 더 강해질까요? 이상 더쿠였습니다. 감사합니다.